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SWU-프론티어 최종 발표회 발표를 맡게 된 헤윰의 박선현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명은 헤윰 Youth Social Innovation Challenge이고요. 한글로는 헤윰 청소년 사회혁신가 양성교육입니다. 본격적인 프로젝트 소개에 앞서서 헤윰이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헤윰은 평등한 교육 기회 제공을 목표로 출발했습니다. 수도권에 편중된 교육 기회를 고르게, 어, 균등시키기 위해, 그렇게 고르게 하기 위해서 시작을 하였고요. 어, 우리의 목표는, 헤윰의 목표는 통찰력을 가진 따뜻한 인재와 또 세상의 현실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Social Innovation Challenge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Social Innovation Challenge는 혁신을 위해 생각하는 곳, 어, 즉, 어, 헤윰의 자체 기획 대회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교육은 design thinking과 철학적 대화를 합쳐서 만든 그런 design thinking 대화? design thinking 대화 대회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사진들은 헤윰이, 어, 활동을 하면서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활동을 하면서 찍었던 다양한 사진들입니다. 옛날에는, 어, 큰 대기업과, 어, 함께 이런 대회를 기획을 하고 했었는데, 어, 현재는 대학생들 친구들만이 남아서 이렇게 자체적으로 우리 학교 서울여대 슈프론티어에서 지원을 받은 것처럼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음, 매해 새로운 대학생 친구들이 이제 신입생으로 들어와서 청소년 사회혁신가 양성 교육을 꿈꾸는 그런 친구들이 모여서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헤윰은 이 세상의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design thinking 대회 그리고 헤윰의 목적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design thinking 대회를 하는 이유는 보다 깊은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사고력을 확장시킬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창조적 자신감 발현의 기회를 통해서 창의력을 개발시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저희 헤윰 design thinking 대회의 목적이기도 한 사회 문제를 고민하고 스스로 해결하면서 실천적인 인재로 성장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 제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어, 우리 헤윰 구성원들도 그렇고 가장, 어, 큰 목표로 그리고 목적으로 두고 있는 것은 학교에서 할 수 없었던 주체적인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중학생 때 또 고등학생 때 주체적인 경험을 많이 하지 못하고 학교에서 하는 주입식 교육만을, 어, 들었던 기억이 많이 나는데요. 그래서 우리 헤윰의 이런 design thinking 대회가 되게 특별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SWU-프론티어에 신청을 해서 이렇게 지원 사업을 하게 된 것도 수도권에 편중된 비교과 교육 기회를 좀 더, 어, 고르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고, 또한 청소년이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줌으로써 주체적인 경험까지 할 수 있도록 돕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헤윰의 이천이십 년 프로젝트에 대해서 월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월에는 텀블벅 카페 헤윰 펀딩을 시작하였는데요. 어, 후-, 헤윰의 활동이 그 자체로 사회혁신을 시도하고 있는, 어, 모임이라는 것을 이맘때쯤 크게 자각을 하고, 또 모든 활동에는 핵심에 그 생각의 힘이 있다는 점에서 모두 동의를 하고 공명을 느꼈어요. 그래서, 어, 카페 헤윰이라는 텀블벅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생각이, 어, 취미이자 문화로 만들어지면 어떻겠냐는 이야기에서부터 이렇게 카페 헤윰이 시작을 해서 텀블벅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미지는, 어, 저희가 만든 내지의 이미지입니다. 주로 다이어리는 내지가 디자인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제한적인 디자인이 우리의 생각을, 어, 막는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간단한 도형, 어, 그리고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내지를 활용할 수 있도록, 내지 활용부터가 이제 생각을 하는 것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 포토카드하고 엽서 이미지, 그리고 사진들, 또 스티커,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스티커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음, 같이 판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포토카드를 만든 이유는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표지에, 어, 포토카드를 끼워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글귀를 달리할 수 있도록, 어, 나만의 노트, 나만의 정체성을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어, 이 다이어리를 제작하고 판매하는 기간은 총 육 개월이, 어, 걸렸는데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하면서 저희 헤윰이, 어, 계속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피드백을 하면서 이렇게 다이어리와 노트에서 불편한 점을 찾고 개선할 수 있는 내지 디자인을 연구했는데요. 이는 우리가 design thinking을, 어, 교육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헤윰의 카페 헤윰 노트를 만들면서도 design thinking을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가장 큰 텀블벅 목표였던 청년들에게 생각 문화를 확산하자는 목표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텀블벅 프로젝트는, 어, 성공하여가지고 또 판매를 진행을 사월에 했습니다. 다음은, 어, 유월에 하이식 교육자료 제작인데요. 하이식은, 어, 앞서 보여드린 우리 프로젝트의 제목 헤윰 Youth Social Innovation Challenge의 약자입니다. SI교육센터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교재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 제작을 프로토타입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어, 팔월에 대학생 design thinking 워크숍을 열었는데요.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많은 대학생 친구들이 모이진 못했지만 그래도 뜻이 있는 그런 소수의 친구들을 어, 모아서 이렇게 어, design thinking 워크숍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재를 바탕으로 어, 저희가 짜놓은 그런 교육 커리큘럼에 따라서 불편함을 발견하고 또 공감하고 또 통찰하고 또한 사용자 페르소나를 설정하고 문제를 구체화해서 어, 본질을 발견한 후에 이제 아이디어를 내고 또 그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하이식 어, 청, 청소년 어, 사회혁신가 양성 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어, 교재 프로토타입 테스트를 꼭 거쳐야겠다는 생각을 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학생 워크숍을 진행을 하였고요. 더불어서 헤윰의 신입생을 모집할 수 있었습니다. 어, 헤윰은 이 워크숍을 통해서 우리 교육 교재의 필요성과 또 유용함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고요. 또 헤윰의 철학적 대화가 청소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는 참가자들의 평가가 있어서 그 점을 보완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구월 소셜벤처 경연대회에 참가했던 어, 그 사진인데요. 저희가 어, 이렇게 교육을 듣고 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사업기획서를 많이 쓰다 보니까 어, 소셜벤처 경연대회에 참가를 하게 되었고요. 어, 운 좋게 일 차에 붙어서 대면 심사까지 하고 왔습니다. 어, 대면 심사를 하면서 어, 이 차는 비록 합격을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심사위원분들이 해주시는 말씀과 또 가서 발표를 하고 직접 어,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방향을 얘기를 나눠보니까 부족한 점들, 보완해야 되는 점들이 되게 많이 느껴졌고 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던, 저한테 개인적으로도 좋은 경험이 됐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른쪽은 제가 이제 어, 뭔가 이 발표를 준비하는 모습을 친구가 찍어준 사진입니다. 네, 다음은 음, 이천이십 년 사회적 경제 사회서비스 창업 입문 과정을 어, 무려 제가 두 학기나 수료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일 학기 여름에 있었고 두 번째는 어, 가을쯤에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두 번 모두 수료를 하였고 수료증의 이미지를 찍은 걸 가져와 봤습니다. 어, 이렇게 창업 교육을 듣다 보니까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더 확실히 그리고 깊게 알아볼 수 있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경험이 되어서 정말 좋았던, 그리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그런 두 번의 교육이었습니다.
어, 앞서 보여드린, 어, 헤윰 교재 첫 번째랑 그리고 그 교재를 프로토타입 테스트했던 대학생 워크숍에서 많은 친구들이, 어, 내용이 너무 어렵다는 의견이 있어서, 어, 교재를 새로 주로 이야기 위주, 주로 디자인 싱킹에, 어, 디자인 싱킹에 적용된 이야기들을 가지고 와서, 어, 쉽게 쉽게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어, 교재를 제작을 하였고요. 이 교재는, 어, 또 에스아이 교육센터의 지원금을 활용을 해서 제작을 하였고, 또 교재 내용은 저희 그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를 하였습니다. 어, 헤윰이, 어, 여전히 생각 문화를 전파 중인데요. 저희 인스타그램 헤윰, 어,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하루에 한 번씩, 어, 청년들의 생각을 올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글 주제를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서 사유, 어, 첫사랑, 그리고 겨울, 아니면 크리스마스 이렇게 일상적인 소재를 가지고 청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한 그런 게시물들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으니까 이 프로젝트를, 어, 들어주시는 분들께서도 우리 헤윰의 소식이 혹시 궁금하시다면은 팔로우와 좋아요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이천이십 년 헤윰의 프로젝트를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헤윰은 어떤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헤윰은, 어, 여전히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의 일상을 그리고 스스로를 또 사회 문제를 디자인 싱킹하려고 합니다. 계획하고 있는 가장 큰 두 가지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텀블벅 헤윰의 화원. 어, 카페 헤윰이 냈던 것처럼 텀블벅에서 헤윰의 두 번째 프로젝트를 펀딩하려고 합니다. 현재는 자료조사, 구성, 그리고 디자인 논의 중에 있고요. 조만간 작업을 해서, 어, 사월 달쯤에 펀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화원, 꽃인 만큼 사월 꽃이 피고 이제 되게 예뻐지는, 밝아지는 그런 시즌을 타서 이렇게 펀딩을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작년에 코로나십구로 진행하지 못했던 사회혁신가 양성 교육을 꼭 이천이십일 년 여름방학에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걸 위해서 지금 친구들끼리, 우리 대학생 퍼실리테이터끼리 Facilitator에 대한 공부도 되게 많이 하고 있고 또 design thinking 교재의 발전도 꾸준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름방학에 진행하는 이유는 어, 일단 일 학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마 상황이 상황인지라 계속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학생들이 방학이 있는 어, 그때 여름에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대면이 어렵다면은 비대면으로 할 의사도 충분히 있습니다. 잘 준비해서 프로젝트 성공까지 꼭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nnovate Now. 헤윰이 항상 외치는 말인데요. 회의를 시작할 때 아니면 회의를 끝날 때 또 뭔가를 할 때, design thinking 할 때 Innovate Now라는 말을 많이 외치는데 어, 여러분들도 어, 이천이십 년 SWU-SI 프론티어 활동을 하면서 세상을 음, innovate 했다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다들 Innovate Now 하십시오. 지금까지 헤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